안녕하세요, 캐니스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에프사 퀘스트 영웅의 길 마지막 지혜의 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편입니다. 어, 영토전이랑 추격전에 관해서는 제가 지혜의 길 끝나고 나서 그 종합적으로 월드에 나가서 하는 컨-, 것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어, 먼저 요거는 그냥 뭐 레벨업 하시면 되고, 이것도 그냥 공격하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요거는 킬이고 요거는 피해예요. 자, 요거는 큰 방패 부대. 네, 큰 방패 병종 출전. 출전은 그러니까는 뭐냐면요, 이거 출전은 뭐냐면은 편성을 해서 직접 정장에 제가 끌고 나가서 제 뒤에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편성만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피해 입으세요. 큰 방패 부대가 뭐냐? 자, 보시면은, 보시면은 여기 레벨 써있죠? 그러면 유형이 있어요. 유형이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보시면 다르죠? 유형이 근접 보병 방패 대라고 써있죠. 얘가 큰 방패예요. 큰 방패가 그럼 작은 방패도 있느냐? 네, 여기 있어요. 소, 작은 방패, 큰 방패.
We're the shields of Knight's Order.
눌러보시면 다 확실히 나오죠. 큰 방패. 큰 방패는 총 현재 네 개가 있어요. 아, 다섯 개가 있어요. 첫 번째, 몰타 충성 경비대. 네 개 아니라 다섯, 여섯 개라고 보셔야 되겠네요. 얘는 업그레이드형이고, 그 업그레이드형이 아닌 저기 기본형이 있어요. 얘. 얘. 몰태 창방병 경비병. 얘가 업그레이드 하면은 얘가 되는데, 얘도 큰 방패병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써있을 때 방패대라고 써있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저기에서 요거 하나, 업그레이드 버전 둘, 그 다음에 셋이 누구냐? 얘. 셋,
水参锋，正关守国。
넷,
跨过去，问问我手里的盾。
그 다음에 다섯. 귀향 패수예요. 예. 그 다음에 여섯은 저기인데 여기 있는 건데 이거는 뭐 그냥 알고만 계세요. 얘예요. 저도 없어요.
We go to war, my sisters.
<coughs> 좋지는 않습니다. 저거는 아직까지는. 오늘 이십이 년 일월 십삼일입니다. 자, 그 방패 출전시킨, 출전이 뭐냐면은, 아, 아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하는 건 해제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하는 거는 편성이에요. 그래서 전장에 나가, 나가면은 요렇게 하는 것까지도 편성이에요. 이것도 편성이에요. 출전은, 아, 이것도 출전이라고는 돼 있긴 하네요. 근데 이렇게 돼, 이렇게만 되고 얘만 싸우고 얘 안 싸우면 안 될 거야 아마. 나가서 싸워야 될 거야 아마. 네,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받는 거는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애들이 화살 쏘거나 그런 거 맞으면 돼요. 자, 이거는 작은 방패 부대, 아까 그 소라고 써있는 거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작은 방패는 좀 많아요. 얘도 작은 방패고,
Hardships of this journey have sharpened us.
얘도 작은 방패고, 얘도 작은 방패, 얘도 작은 방패 많아요 좀.
No surrender!
얘도 작은 방패예요. 요거 키우시면 되겠죠. 자, 아, 이게 좀, 네, 이거 이백 명 처치하시면 되고요. 돌격 스킬, 돌격 스킬이 있는 게 있어요. 스킬은 어떻게 보시면은 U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Defenders of the faith, fearless of anything.
부대 훈련이라고 있죠. 부대 훈련 보시면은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행위가 있어요. 돌격이라고 돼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있는 걸 하셔야 돼요. 어, 얘도 돌격이 있을 거고 얘는 뽑으셔야 되니까. 없는 거 있고 있는 거 있는데, 그러니까 있는, 있는 걸로 하시면 돼요. 얘는, 얘도 돌격 있고, 예, 이런 걸로 하시는 거예요. 그걸로 오십 킬 해라. 네. 자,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장창부대. 장창부대 뭐 느낌 오시죠? 창 들고 있는 거예요. 창 들고 있는 거. 이거 처치. 이것도 처치. 이건 바리케이트 스킬이에요. 보시면은 얘는 장창부대가, 얘도 창이긴 창인데 근데 장창부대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We will stop your advance.
얘는 보시면 보병 창이라고 써있죠. 얘는 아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마 여러분들이 하시기에는 이 진충일 거예요. 진충. 바리케이트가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 행위에 이런 게 있어요. 바리케이트라고 돼 있어. 이게 있어야 돼요. 바리케이트. 근데 어 얘도
We're the shields of Knight's Order.
아 얘는 업그레이드는 있어요. 업그레이드는 바리케이트가 있는데 기본은 아마 기본이 얘거든요.
얘 능력이, 어, 예, 얘는 없어요. 네, 얘는 바리케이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조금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하나하나씩 좀 확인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Hold your ground!
네, 있죠. 바리케이트 얘 있고, 근데 여러분들이 바, 만약에 그 처음에 받으시는 애는 얘일 거예요. 얘 스위스, 스위스 할버드병. 저는 이거에 업그레이드형을 갖고 있는 거고, 네, 얘 돌진 돌격이라서 얘도 아까 그거 퀘스트 될 것 같은데, 예, 될 것 같아요.
Take no prisoners!
바리케이트 여기 있죠. 그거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창서 창병을 쓰시면 돼요.
除暴安民，
예. 그러니까 바리케이트란 게 보시면은 화면이 아, 안 나오네요. 네, 요렇게 요런 상태예요. 여기 요런 상태인데 앉아 앉아서 요런 상태일 거예요, 아마. 앉아 있는 상태.
为国尽忠，视死如归。
네. 그러니까 이 상태는 그냥 서 있는 걸 거고, 앉아 있는 상태가 있어요. 앉아 있는 상태. 그 상태, 그러니까 앉아서 앉아서 이렇게 방향이 창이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창이 한 이렇게 위에 올라가 있고, 그러니까 사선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고, 그런 상태에서 상대방 기병이 나와서 부딪혀서 죽, 죽을 때, 그때 이제 퀘스트가 하나씩 완료가 될 거예요. 기병 처치죠. 보병 죽으면은 안 올라가요. 자, 시즌 레벨 계급 이건 그냥 올라가면 되고, 매주 미션은 역시 에프오의 매주 도전이에요. 요거 아까도 있었을 거예요, 아마. 이거 다섯 개 하시면 되고요. 자, 시즌 부대 해제, 그냥 부대 해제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 시간제 무료 부대 어디 있죠? 봉건인 시대, 봉건인 이상 부대. 자, 어디 있죠? U 눌러보시면 용병의 시간제 무료 부대가 있죠. 네. 그리고 봉건 부대가 어느 거죠? 봉건 부대가, 자, 병서에 보면 봉건 시대이죠. 네, 봉건 시대 부대입니다. 요거요. 삼성 파란 색깔은 다 봉건 시대. 얘네도 봉건 시대 여기에요. 여기는 없는 거죠. 여기는 있는 거고.
자, 그리고 또 되게 많이 물어보시고, 성급이 다른 세 종류의 부대. 성, 별이에요, 별. 별이 다른 세 종류의 부대. 그러니까 뒤에 배경화면이 파란색, 흰색, 녹색, 보라색, 주황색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잖아요. 색깔 다른 거 세 개 끌고 나가라는 얘기예요. 전투에 참여하세요. 물론 아까랑 마찬가지로 그 보세요. 이거는 성, 성이 다 똑같은 성이라서 한 개의 성만 갖고 있는 거예요. 사성, 사성, 사성이에요. 이거는 두 개니까 색깔이 다르니까 이성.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걸 넣으면 이렇게 세 개의 다른 거죠, 있죠?
除暴 安 民，
이렇게 하면 네 개까지 다른 거고.
放过 去，问问我手里的盾。
물론 아까처럼 이렇게 나가가지고 주의할 거는 농민 들었는데 농민 안 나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뭐 이거 세 개 나가면 세 개가 되는데 이렇게 단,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에 안 나갔다. 두 개만 나간 걸 거예요. 그래서 아, 카운트가 안 쳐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다 나가, 한번 출전을 다 시키라는 것. 자, 그리고 군원 장착하시는 거는 아시겠죠? 봉건시대. 봉건시대 아까 그러니까 삼성 파란 거 레벨 이십오 레벨 이상 올려야 돼요. 근데 이십오 레벨 있는 건까지는 없어요. 파란 거는. 파란 건 십팔 레벨까지밖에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을 올리시면 되죠. 이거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일 레벨짜리는 여기 보시면은 요거 군용부대가 적게 올라가거든요.
开疆拓土，保家卫国。
그러니까 십, 십삼 레벨부터는 삼십만이에요. 똑같이 십삼 레벨 전에는 되게 적게 올라가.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가죠. 일 레벨짜리만 열 번 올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자, 이것도 십오 레벨. 군원 장착은 아시죠? 저번에 했다시피
It's a good day for killing.
군원 장착 같은 경우는 뭐
Nothing will depart us from our faith.
이렇게 끼면 돼. 드래그 하시면 돼요. 드래그 하시면 되고요. 자, 은색 품질 이것도 게임 하시면 되고요. S는 처음 등급 있죠? S가 크게 나올 거예요. 엠브이피는 일 등이어야 돼요. 열다섯 명 중에 일 등. 뭐 여기 그러니까 우리 편 중에 일 등, 적편 중에 일 등. 뭐 하, 그러니까 한 명씩 되는 거죠. 총 두 명입니다. 자, 이거 케이디에이 비율은 어디서 나오냐? 전투를 하시면은 어, 화면이 나, 나오는데 그 화면 중에서 부대라고 있어요. 그 처음에는 이제 처음에는 여기 장수 캐릭터 나오고 등급 나오고 뭐 뭐 뭐 뭐 뭐 잡았다 쭈쭈쭉 나와요. 위에 보시면은 이제 누르는 게 나오는데 가운데 거 누르면은 아마 부대가 출전한 부대가 딱 나와요. 그러면 거기에 딱 나와 있어. 그거에 대한 영상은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더 올려드릴게요. 거기서 이제 킬 데스가 있는데 그 비율이 되시면 돼요. 뭐 게임 하시다 보시면 아마 그냥 되실 거예요. 뭐 설명은 나중에 해드리고요. 이거는 뭐 병사 이십 똑같이 처치인데 파티와 공유. 그러니까 파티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에 관련해서는 보시면은 쭉 보시면은 어 이렇게 아 이게 전방령 이렇게 구나. 자, 이런 거 있죠. 이백사십 명 킬. 이거는 파티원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차있다, 네 명이 차있다 이거예요. 이삼공팔이에요. 이렇게 이백사십 킬, 팔 킬, 장수 팔 킬, 요거 퀘스트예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이렇게 클릭 한번 눌러서 뭐 귓말을 보내시거나 하시면 돼요. 뭐 꼭 우리나라 사람 아니어도 돼요. 네, 뭐 대충 뭐 이렇고요. 네, 일단 그래서 이 에프오 지혜의 길 설명도 끝났습니다. 네, 어, 일단 요거 하나는 어차피 온 된 김에 설명을 드릴게요. 아, 요거까지 그냥 설명드리겠습니다. 월드 추격전, 거점 관리, 영토전은 이제 영토전 열리는 날짜가 있어요. 오에서 이벤트 보시면은 영토전 날짜가 있어요. 토요일, 화요일. 아시죠? 유티씨 플러스 구라서 아홉 시부터입니다. 한 시간씩 더, 더 하셔야 돼요. 일단 유티씨 팔일 때는. 자, 그리고 추격이란 거는 어떻게 하냐면 전방연지 어디 있냐면은 마침 또 딱 여기 퀘스트가 있나 본데, 자, 자, 여기 어디 떴나 보네요. 한번 가볼까요? 네, 이렇게 나오네요. 어, 자, 그럼 마부로 해서 나가시면 돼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부 여기 있죠? 출성하시, 출성하시면 됩니다.
打仗和开 挖掘赛也没啥两样。
이렇게 출성하셔가지고 자, 전방경지 어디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죠. 아, 여기 설치를 했네. 이 전방경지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 지금 어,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돈 주고 넘어가세요. 귀찮아요 이런 거. 전방경지 퀘스트에 이게 지금 이게 보시면은 전선 목록이라고 있죠. 근데 전선이 안 열린 거야. 그래서 지금 참가가 네, 안 돼요. 이게 왜 안 되냐면은 이게 저희 거예요. 저희 가문 거라서. 나, 다른 가문이 공격을 해줘야지만 전선이 열려요. 그래서 지금은 수비 입장이 들어가면 저희는 수비거든요. 공격자는 그냥 아무 때나 참전하셔도 돼요. 근데 수비는 예, 공격자가 있을 때만 참전 가능하고, 지금 보시면은 한 시간 십칠 분 남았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일단 그래서 여기서 어, 추격은 그리고 뭐냐면은 추격은 이 캐릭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딱 나오죠. 이 추격이에요. 물론 고안 지역이 어디냐면은 어, 우호 지역이에요. 이게 번역이 이상한데 우호 지역, 파란색 지역이에요. 파란색 여기 엔피씨 마을 파란색 지역. 이런 파란색은 저희 동맹 쪽이라서 파란색인 거고, 이 큰 대도시 파란 지역이 있죠. 큰 대도시 기준으로 해서 파란 지역, 이렇게 여기가 우호 지역입니다. 거기서는 전쟁이 안 되고요. 그리고 같은 가문 분이거든요. 이분들이 같은 가문이랑 같은 연맹은 안 돼요. 네, 일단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